질의해 주십시오.
네, 통합진보당 김재연 의원입니다. 아까 업무 현황 보고 해주셨는데요. 이십일 페이지에 공무원 연금제도 개선 방안 관련해서 아주 짤막하게만 보고를 해주셨어요. 여기서는 이해, 이해관계자의 폭넓은 참여와 의견 수렴을 통해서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개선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 마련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죠. 어떻게 이해관계자의 폭넓은 의견을 수렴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왔는지 경과 과정, 그리고 뭐 속도감 있게라고 하면 어떤 일정 얘기하시는 건지.
예, 일차관이 답변드리겠습니다. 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공무원연금은 뭐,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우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개혁을 하겠다는 것을 대통령께서 천명을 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그 제도개선 전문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여러 가지 경우를 전문적으로 지금 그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안이 나오면은 그 시안을 토대로 해서, 어, 이해 당사자들의 의견을 듣고, 어, 거기에 이제 그, 그것을 반영해서, 어, 최종적으로 시안을 만들어서, 어, 처리를 해나갈 그런 계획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한이 언제 나옵니까?
어, 그건 지금 뭐 서두르고 있습니다. 뭐 날짜를 딱 지정, 그, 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에,
그래도 계획이 있을 것 아닙니까? 속도감 있게라고까지 이렇게 명시하실 정도면 언제까지 시안을 제출하라라는 계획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쓰신 거겠죠?
네, 네. 네, 네, 네. 뭐 가급적이면 빨리 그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딱 시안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 없어서, 예, 죄송해서.
저는 빨리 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궁금해서 여쭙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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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어, 이해관계자의 폭넓은 참여와 의견 수렴이라고 얘기했는데 방금 언급하신 제도개선 전문위원회가 지난 삼월에 네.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그 전까지 있었던 제도개선, 제도발전위원회에서는 실제로 이 제도발전위원회 삼십 명의 위원 안에 이해관계자들이 포함이 돼 있었죠. 그런데 어, 여기 포함이 있었던 이해당사자들을 전부 다 제외하고 어, 학회에서 추천한 전문가들로만 제도개선 전문위원회를 꾸렸어요. 그러면 기존에 있었던, 기존에 이제 훈련에 명시돼 있었던 어, 공무원단체 소속 공무원, 퇴직연금 수급자, 비영리 민간단체, 공무원연금 관련 연구기관, 공무원연금 전문가, 언론기관 대표 이렇게 구성했었던 것에 비해서 지금 현재 학교에서 추천한 전문가들로만 제도개선 전문위원회를 꾸린다는 것은 이것은 이해관계자들의 참여를 오히려 배제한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 왜 반대로 이렇게 보고가 된 겁니까?
아, 예, 그렇진 않고요. 어, 여기 지금 위원회 기능이 서로 다릅니다. 이것은 이제 전문가들로 구성해서 시안을 만드는 단계고, 어, 그 다음 단계는 이제 당연히 지금 의원님 걱정하시는 그런 그 이해 당사자들이 전부 참여를 해서, 어, 이 안을 이제 그 검토를 하고 만들게 됩니다.
그것이 뭐 계획이 있습니까? 그런 계획은 왜 제출 안 해주시죠?
예, 그 지금 저 진행 중에 있는데 우리 그,
계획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업무 보고에 얘기 안 하시는 거 보면 계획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업무 보고에는 그 대략적인 내용만 들어있어서 그런데, 어, 그걸 청,
구체적 계획을 지금 얘기해 주시죠, 그러면.
예.
언제 그런 이해관계자들을 모아서 어떤 제도를 통, 어떤 위원회를 통해서 어떻게 하겠다 이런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네, 네. 어, 일단 시안을 지금 현재 마련 중에 있기 때문에, 에, 시안이 마련이 되면, 어, 그 시기에 맞추어서 지금, 어, 의원님 염려하시는 대로 이해 당사자의 폭넓은 의견을 듣고 또 전문가들 의견 또 외국의 사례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어, 그 의견 수렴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 어, 수렴 과정을 거쳐서 안이 만들어지면 바로 이제 그 법률 개정안을 만들어서 국회에 제출하게 됩니다. 대략 그런 절차.
이게 차관님 머릿속에만 있는 계획인 거 아닙니까?
어, 지금 예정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차관님 머릿속 이외에 공식적으로 이것을 계획으로 수립을 해서 제출을 하실 거죠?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언제까지 하실 겁니까? 그 계획을?
어, 요거는 제가 그 앞서 보고드렸습니다만은 그 이 시안을 가급적 빨리 만들어서 어, 구체화되는 대로, 어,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게 공무원 연금 문제 굉장히 민감하고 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해야 되는데, 그래서 빨리빨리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충분한 논의를 거쳐야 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충분히 그 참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